무슨 포션이 됐니?
수분 수중 호흡 포션이요.
네, 아직 안 봤어요. 아직 안 됐는데요?
됐네요.
수중 호흡 포션이요.
삼 분.
그치? 여기 다시 넣어봐.
네. 네? 다시, 이미, 이미 넣어놓고 있었는데요?
아니다, 아니다. 넣지 마, 넣지 마. 넣지 마, 넣지 마.
아이, 뭐야. 자, 다시 말해.
했어? 자, 그러면 야간투시 포션 만들자.
네.
자,
그리고 나갈 거죠?
세 개씩 가져갔어?
네, 세 개 가져갔어요.
선생님도
그 다음에 여기 하나 넣어요.
야간투시 포션에 뭐 넣지?
음, 설탕 아닌가요?
아니.
그, 그, 그 왜 빨간 색깔 그거.
아니.
Redstone?
아니.
빨간 색깔 그거. 가루 같은 거.
브, 블레이즈 가루?
아니야.
바로 황금 당근이란다.
아, 황금당근.
자, 여기서 여기 귀중한 하나씩 가져가.
넣어요, 다?
황금당근.
어.
하나에 두 개예요?
황금당근 하나 없는데요?
하나만 가져가.
저 하나 가져갔어요.
응?
어?
어, 미안해요.
죄송합니다도 아니고 미안해는 뭐야? 이거 하나만 넣으면 되죠, 이상한 포션.
아니, 아니. 다 넣어.
다 넣어요?
어, 다 넣어.
어.
이상, 이상한 포션 다 넣었지? 세 군데?
네.
아니요, 저 쌤이 하나만 안 그래가지고 저 하나만 지금 일단 됐는데.
아, 그래?
야, 한 분당 하나 더 주세요.
그럼 하나 더 주면 되죠, 뭐. 선생님, 우리 이제 체육 시간으로 나갈 거죠?
어, 그리고 이거 redstone 넣으면 어떻게 될까?
더 길어져요!
응, 맞아.
Yes.
<laughs>
어, 둘 다 잘했어.
<laughs> 내가 더 잘했어요.
아니, 둘 다 잘했어.
챗.
만들어진 사람은 교, 체육복 선생님이 줄게.
음... 아직 안 만들어졌는데. 선생님, 체육 선생님은 없나요? 아, 없, 없으시지, 지금? 나 말해야겠다.
더, 더 올라가야 돼. 더. 최고급반. 최고급반. 그리고 정교반. 그 정도 올라가야 돼.
그래야지 있구나. 근데 우리 텔레파시죠, 이거?
선생님 팔 분 다 됐어요.
<laughs>
응, 텔레파시야.
하나 먹어요?
아니, 밖에 나가서.
아, 네.
와, 만들어졌어요. 팔 분짜리.
하트. 연속이 너무 추운 거 아니에요?
선생님, 양동이 하나 가지고 있어요?
자, 야간 투시 포션 다 가지고 와.
선생님.
반으로.
네.
네, 저 왔어요. 선생님, 제 화분이 없어졌어요.
아, 그거 다 공동으로 쓰기로 했잖아.
아,
체육복 뭐예요?
했어요. 입어요?
선생님, 빨리 체육복 주세요.
어, 저기 넣어놨어.
그래요? 뭐, 철이죠?
응.
저 이거 금갑옷 제가 둔 거니까.
제, 제, 제가 한 번 없었는데.
아, 그거 내가 좀 늦게 넣어놔서.
어, 미안.
아, 진짜 좀 때리지 좀 마요.
네가 앞에 있잖아.
아, 진짜 갑옷 달게.
갑옷?
아, 맞아. <laughs> 체육복.
아, 체육복.
달긴 달잖아요.
갑옷이라고 그런지 알았는데. 기분 탓이지?
네.
그럼 신발은요?
어?
아, 여기 있네.
야간 투시 포션 다 챙겼어?
네. 아니, 아니, 네네.
어, 여기 유리창이 부셔졌네.
네? 어디요?
봐봐.
잠시만요.
봐봐, 봐봐, 여기.
어디요? 어디요?
과학실 쪽에.
네? <laughs> 그럼 쉽게 드나들 수 있겠군. 감사.
어, 일단 와.
네.
네.
다 안 입었어?
네, 입었어요. 어, 야간 투시 먹을 뻔했다.
자, 밖에 나가서 먹자.
네.
자, 먹으렴. 어이구, 밝다.
아, 이제야 좀 밝아졌다.
자, 준비 운동 먼저 할까?
네.
자, 여기 서령.
잠시만요.
어, 천천히 와.
아, 배고파, 선생님. 선생님, 저 배고파요.
이따가 밥 줄게.
네. 빨리 와. 선생님, 어디 가세요? 아, 준비 운동부터 할게요.
아니, 같이 와야지.
아, 너 아직 안 왔구나.
자, 시작하자.
네.
하나, 목풀기.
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그 다음 이게 팔굽혀펴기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아니, 그거 아닌데?
아니에요?
응.
그러면요.
그냥 먼저 응.
허리 돌리기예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둘,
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자, 뛴뛰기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자, 준비 운동 다 했다.
선생님, 우리 뭐 할 거예요?
잠깐만.
여기 뭐예요? 아, 체육 물품심.
갔다 창고 들어오면 안 된다. 자, 못, 못 꺼내서 왔을 것 같아?
무언가요? 어, 그게 뭐예요?
막대기잖아.
음, 뭐하지? 잠깐 먹어봐.
끝.
선생님, 정글짐에 올라가야 되는데 못 올라가요.
<laughs> 진짜다.
그치?
선생님, 오늘은 여기서 놀기예요?
아니, 미끄럼틀 한 번씩 타봐. 재미없어.
선생님, 그냥 사다리 미끄럼틀인데요. 어, 비 온다.
괜찮아.
선생님, 그럼 오늘은 체육 못하나요? 선생님, 우리 시내에서 해요.
여기 무슨 학교야?
안
마법학교예요.
비 맞아, 지금?
네.
비, 지금 비 맞냐고.
네, 맞아요.
그럼 들어가.
얼음방. 우리 얼음방에서 누가 제일 오래 참기 하나예요.
그래, 선생님
저는 그렇게 할 수 있어요.
나, 나도.
지금 비 오는, 지금 비가 오지만 우리는 비가 안 맞고 있단다. 여기 마법학교야, 마법학교.
빨리 나와.
음.
선생님.
그냥 오늘은 간단하게 학교 구경하자.
네.
들어가면 된다, 거기. <laughs> 들어가면 안 된다.
우와, 들어가졌어. 어, 선생님.
네. 자, 여기 호박 보이지?
네.
자, 이걸로 뭐 할 거야.
뭐야?
요즘 비도 오고 그러니까 눈사람을 만들자.
네. 진짜야?
응.
비 안 묻혔어요?
야호. 아, 근데 얘 어디 갔어요?
아, 저 여기 있어요.
호박은 안 캐요?
학생끼리는 어, 캤어.
저 한 개 캤다요.
응, 잘했어.
헤헤.
어차피 넌 안 캐도 되지만.
선생님 몇 개 했는데요?
아니다, 넌 캐야겠다. 아, 잘했어.
저, 저도 나무 막대기 있어요.
어, 천둥 쳤어.
어?
와, 천둥 쳤어. 비도 안 오는데 천둥이 어떻게 치지? 전 그래서 다 시켰어. 괜찮아.
자, 눈사람 만들자.
네.
민서, 이거 호박 캤어? 하나만 캐. 자, 눈사람 만들자.
네.
자, 호박. 어머, 아, 아참, 비 오지?
아, 그렇네요.
아이고, 미안하지만. 이것도 일종의 마법이라고 생각하렴.
네.
여기.
<laughs> 불쌍하구나, 눈사람이야.
아이고.
아.
자, 급식 먹자.
뛰어요.
선생님, 우리 급식 먹으러 가요.
자.
저 여기서 먹을래. 우걱. 근데 밥이 없어요.
어, 그냥 먹어. 여기 마법 학교야.
우걱, 우걱, 우걱. 다 먹었어요. 배부르다. 선생님, 배불러요.
야, 너 나 좀 때려봐.
왜?
음, 기분 내게 빨리.
안 때려줘.
어, 나도 이제 안 보이는데.
선생님,
어.
잘 가르쳐줘서 감사합니다.
어, 가보렴.
다음에는 대고급반에 가니까 선생님 꼭 보러 올게요.
응, 그거도 사실 내가 한단다.
그래요?
응.
그러면 야호지요. 선생님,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 가자.
안녕.